자, 먼저 밴드를 등 뒤로 가지고 오셔서 뒤쪽에 있는 날개뼈를 밴드로 감싸 주실 거예요. 등을 대고 누워 주실 거고, 양쪽의 밴드의 텐션은 조금 팽팽하게 내가 당기는 그 텐션을 느낄 수 있도록 길이를 조절하셔서 잡아주시고, 밴드를 한번 감으셔서 손바닥에 걸어서 누워주시면 됩니다. 등을 대고 바닥에 누워주실 거고요. 양무릎을 일단 구부려 놓으시고 구십 도 정도로 구부려 놓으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한번 들었다가 내리시면서 뒤쪽 허리 밑에 손바닥 하나가 들어갈 만한 공간을 만들어 놓으실 거예요. 겨드랑이 안쪽에서부터 밴드를 앞으로 쭉 밀어내실 때 어깨 뒤쪽을 바닥 쪽으로 누르시고, 뒤쪽의 어깨는 바닥으로 누르지만 손끝은 계속해서 밴드를 밀어내고 있는 힘을 갖고 계실 거예요. 양무릎 조금 더 모으셔서 골반 넓이만큼 벌려놓으시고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갈비뼈를 닫습니다. 허리 공간 유지한 상태에서 배꼽 살짝 끌어당겨 주시고 허벅지 안쪽을 느끼시면서 오른쪽 무릎 구십 도, 왼쪽 무릎 구십 도 접으셔서 양무릎을 붙여 놓으실 거예요. 턱이 너무 많이 들려있지 않도록 살짝 가볍게 당겨주시면서 뒤통수 가운데 부분을 바닥으로 지그시 한 번 더 눌러보시고 허벅지 안쪽을 꽉 조이시면서 뒤꿈치를 앞으로 밀어내실 때 발목이 내 몸 쪽으로 당겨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습니다. 뒤꿈치 서로 꽉 붙여주시고요. 호흡 한번 들여 마시고 다시 한번 내쉴 때 갈비뼈를 닫고 배꼽 쏙 끌어당겨서 몸통에 코르셋을 찬 것처럼 옆구리 잘록하게 만들어 놓으세요. 거기서 내쉬는 호흡 허벅지 안쪽 다시 한번 꽉 조이시고 양 손끝과 손끝이 멀어지게 양옆으로 손끝을 오픈해 줍니다. 마시면서 가져오시고 후 내쉴 때 갈비뼈 닫고 배꼽 쏙 넣으시면서 허벅지 안쪽 조여주시고 살짝 소변 참는 느낌 가져주세요. 마시고 가져오셨다가 후 내쉬면서 손끝 양옆으로 열어주실 때 손끝과 손끝이 서로 멀어지게 한 번 더 밴드를 쭉 늘려주고 늘리는 느낌을 가지면서 모으셔, 모아주시고 네 번 더 오세요. 후 내쉬면서 밴드를 계속해서 늘려내시면서 양옆으로 열 거예요. 마시고 가져옵니다. 세 번 더 후 계속해서 밴드 늘리는 힘 주시고 갈비뼈를 닫아주세요. 다시 두 번 더 허벅지 안쪽 당겨주시고 배꼽 납작하게 계속해서 의식하세요. 마지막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배꼽 당기시고 양쪽 허벅지 안쪽 조여주면서 살짝 소변 찾는 느낌. 자, 그 상태 오픈하신 상태에서 손끝 한 번 더 길어지게 밴드를 계속해서 늘린다 생각하시고 다시 앞으로 당겨 오셨다가 후 내쉬면서 한 번 더 마지막이에요. 배 힘 주시고 자, 손끝 서로 멀어지게 밀어내세요. 거기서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서클 그려서 다시 앞으로 나란히 가져옵니다. 양손바닥 마주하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오른쪽 손끝을 머리 위로 가져가시면서 왼쪽 뒤꿈치를 끈적하게 밀어내시고 엉덩이에서부터 뒤꿈치 멀어지게 밀어주세요. 마시고 가지고 옵니다. 뒤꿈치를 긁듯이 가져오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후 배 힘 주고 허벅지 안쪽 의식해 주세요. 다시 들어옵니다. 앤세 배꼽 납작한 거 유지하고 뒤꿈치 끈적하게 길어지게 밀어주세요. 다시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네 개 밀어주고 반대손 어깨 바닥으로 계속해서 눌러내시면서 후 허벅지 안쪽을 배꼽 쪽으로 끌어당겨 주시고 다시 두 번 더 갈게요. 후 뒤꿈치 앞으로 밀어내고 손끝과 발끝이 멀어지세요. 마지막 한 번 더 옆구리 잘록하게 쓰시면서 길게 밀어내요. 다시 돌아오셔서 반대 한번 갈게요. 이제 오른팔 고정하시고 후 길게 밀어주세요. 다시 돌아오고 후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 끌어올리시고 뒤꿈치 무겁게 밀어내요. 다시 들어오고요. 셋. 허벅지 앞쪽에 힘을 좀 빼보시고요. 뒤꿈치를 꾹 앞에 있는 뭔가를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엉덩이 힘이 좀 들어올 수 있게. 다시 반대쪽 어깨 매트 바닥에 꾹 눌러놓으시고 배 납작한 거 계속해서 만들어주세요. 세 번 더 후 내쉬면서 갈 거고요. 다시 들어옵니다. 두 번. 마지막 한 번 더 어깨 누르시고 뒤통수 가운데 부분도 매트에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오케이. 다시 원위치 들어오시고 이번엔 배 납작하게 무릎 살짝 오픈하시고 뒤꿈치만 붙여놓을게요. 개구리 모양 만들어 놓으시고 내쉬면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양발 같이 뻗을 때 양손 머리 위로 만세, 양옆으로 원을 그리면서 다시 가지고 들어오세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밀어내고 다시 가져올게요. 후 내쉬면서 밀어내고 다시 서클 그려서 가져오고 다시 그 네 번 더 갈게요. 뻗고 서클 그려서 가져오시고 둘, 허벅지 안쪽 힘쓸 때 배꼽 납작하게 두 번 더 갑니다. 밀어내고 가져오셨다가 마지막 배임 주시고 서클 그려서 가져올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한 발 한 발 내려주시고 양발을 골반 넓이만큼 잠깐 호흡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좋습니다. 양발 골반 너비만큼 엉덩이 가까이 뒤꿈치 조금 당겨와 주실 거고 양손 다시 한번 밴드 앞으로 열어내시면서 쭉 길게 뻗어내주세요. 어깨 뒤쪽 다시 한번 바닥 누르시면서 갈비뼈를 닫아주시고 배꼽에 힘 갖고 있습니다. 어, 허리 밑에 지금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내쉬는 호흡에 아랫복부를 사용하셔서 꼬리뼈를 안쪽으로 당기시면 뒤쪽 허리가 바닥 쪽으로 살짝 눌릴 거예요. 길게 끌어올려 주시고 그 상태 계속해서 유지하고 만들어 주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척추를 들어 올리고 뒷목을 길어지게 허벅지 안쪽을 꽉 조여주시면서 발을 눌러주시고 거기서 다시 하나씩 하나씩 어깨 뒤로 누르시면서 하나씩 내려와서 꼬리뼈 바닥 마시고 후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꼬리뼈를 당기고 고임을 사용하시면서 허벅지 안쪽 꽉 조여주세요. 자, 거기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팔꿈치 다시 한번 머리 위로 만세 내리고 반대 후 왼쪽 허벅지 안쪽 꽉 조여주세요. 아랫복부 사용하고 계셔야 되고요. 오른팔 머리 위로 길게 뻗어내요. 다시 밴드를 앞으로 늘려내는 힘을 가지면서 머리 위로 만세. 턱은 당기고 한 번씩 더 갈게요. 후, 배꼽 납작하게 계속 쓰시면서 갈 거예요. 돌아오고 마지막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손끝 멀어지게 등에서부터 손끝 쭉 뻗어내주시고 가슴부터 하나씩 하나씩 어깨 뒤로 계속해서 누르시고 아래 허리부터 내려오셔서 꼬리뼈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등에서부터 밴드를 빼놓으시고요. 무릎 앞쪽에 밴드를 걸어주실 거예요. 무릎 살짝 아래쪽 부분에 정강이 부분에 밴드를 걸어 놓으시고 이번에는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밴드를 좀 짧게 잡아주세요. 팽팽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팔꿈치 구부리시고 어깨 뒤쪽과 팔꿈치 바닥으로 꾹 누르면서 팔꿈치 구십 도로 세워놓습니다. 양발 다시 한번 골반 넓이만큼 뒤꿈치 조금 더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밴드를 앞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주시면서 그대로 힙 들어 올려주세요. 가슴을 밀리시면 안 되고 가슴은 바닥, 허벅지 안쪽을 꽉 조이시면서 아랫복부, 하복부를 잠그듯이 끌어올려주세요. 다시 그대로 힙을 내릴 거고요. 내쉬면서 정강이로 그대로 밴드를 밀어내듯이 배임 주시고 허벅지 안쪽 힙 꽉 다시 힘 내립니다. And 셋, 후, 하복부 사용하셔서 꼬리뼈 안쪽으로 당겨오세요. 다시 내리고 발바닥 누르고 아래 하복부 사용하시면서 그대로 밀어내시면 엉덩이 힘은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내쉬면서 후 아래, 아래, 아랫복부 당겨서 꼬리뼈 안쪽으로 당겨오시고 허벅지 안쪽 더 꽉 조여주세요. 다시 무릎 벌어지지 않게 후 여섯, 복부 힘 잡아주시고 네 번 더 갈게요. 일곱, 다시 여덟, 다시 아홉, 한 번 더 열, 정강이로 밴드를 밀어내듯이 쓰시고 허벅지 안쪽 꽉 조이신 상태 거기서 유지할게요. 다시 한번 무릎 더 모으시면서 안쪽 힘 주시고 다섯, 넷, 배꼽 힘 더 잡으세요. 셋, 둘, 하나. 다시 그대로 힘 내려놓습니다. 자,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밴드를 빼셔서 몸 옆쪽으로 돌려주시고 바닥을 짚고 올라오세요. 자, 다시 한번 밴드를 등 뒤쪽으로 감싸주시고요. 밴드 한번 감아서 텐션은 본인에게 맞게 길이를 조절하셔서 잡아줍니다. 양발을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뒤에 있는 쪽 발등을 바닥 쪽으로 깊게 한번 눌러놔 보세요. 엉덩이, 허벅지 뒤쪽, 허벅지 안쪽을 끌어당기시는 힘을 계속 사용해 주실 거고 양손 다시 한번 앞쪽으로 나란히 하시면서 시선 정면 멀리 바라보실 거예요. 밴드를 늘려내시면서 그대로 손끝을 앞으로 뻗어낼 때 등이 너무 굽지 않도록 뒤쪽에 있는 가슴을, 가슴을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서 뒤쪽에 있는 등에 조금 더 의식해 주실 거예요. 등은 조여놓고 손끝을 앞으로 멀리 밀어내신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등이 넓어지는 느낌으로 들어 올려주시고 거기서 시작 자세를 잡아놓습니다. 마시고 내쉰 호흡에 발등 누르시고 허벅지 안쪽 힘 쓰시면서 그대로 허벅지를 뒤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손끝 앞으로 길어지게 다시 손끝 밀면서 들어 올릴 거예요. 후 내쉬면서 가슴 열어내시고 시선 멀리 바라보실 때 아랫배 끌어당기기, 허벅지 안쪽을 끌어당기시면서 올라가셨다가 앤셋, 하복부 잡아주시면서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손끝 앞으로 계속해서 밀어내주세요. 많이 가실 필요 없으시고 후 내쉬면서 등 조여주시고 허벅지 안쪽 계속해서 끌어당깁니다. 다시 허벅지 안쪽 끌어올리시면서 가셨다가 네 번 더 오세요. 발등 누르시고 가슴 조금 더 열어내시면서 손끝 더 뻗어내세요. 복부 더 잡으시고 밀어서 올라가셨다가 세 번 시선 멀리 다시 발등 눌러서 올라가고 두 번 다시 발등 허벅지 안쪽 의식하세요. 마지막 다시 허벅지 안쪽 끌어올리시면서 오셨다가 서클 그려서 내려놓습니다. 왼발 앞쪽으로 보내주실 거고요. 양손끝 앞으로 다시 한번 뻗어내시고 뒤에 있는 쪽 발등 누르세요. 내쉬는 호흡에 배 힘 주시고 복부 끌어당기고 뒤에 있는 쪽, 자, 뒤로 뻗은 쪽 다리 엉덩이 힘을 주시면서 발등을 누르시고 그대로 체중을 앞쪽으로 살짝 옮겨주시면서 손끝 머리 위로 만세. 다시 원위치. 후 내쉬면서 밴드 쭉 뽑아내시면서 아랫복부 끌어당기시고 다시 돌아오세요. 셋, 다시 네 개, 엉덩이 복부 힘 쓰시고 앞에 있는 쪽 발을 밀어서 뒤쪽으로 중심 옮기셨다가 세 번 더 올게요. 후, 손끝 머리 위로 아랫복부 잡으시고요. 두 번. 허벅지 안쪽 계속 끌어올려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뒤에 있는 쪽 발등 눌러주시고 서클 그려서 원위치 반대쪽 다리로 바꿔주실 거예요. 오른쪽 다리 한번 구십 도보다 조금 더 앞으로 보내주실 거고 다시 손끝 앞으로 쭉 뻗으셔서 밴드 한번 길게 늘려놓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뒤에 있는 쪽 발등 누르고 배꼽 끌어당기면서 머리 위로 만세. 다시 가슴을 너무 많이 밀어내지 않도록 갈비뼈를 닫는 힘을 주시면서 허벅지 안쪽 연결해 주세요. 다시 들어오시고 셋, 발등과 발바닥을 눌러주시면서 아랫복부 힘 쓰시고 다시 돌아오고 세 번 더. 많이 가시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하복부의 힘을 잡고 흉곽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움직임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두 번 더 오세요. 후, 좋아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돌아올 때 서클 그려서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너무너무 잘 하셨습니다. 자, 매트 바닥에 앉아주시고 양 무릎을 세워주실 거고요. 밴드를 발 앞쪽에 걸어주실 거예요. 발 볼을 감싸셔서 골반 넓이만큼 벌려놓으시고 밴드를 조금 팽팽하게 짧게 잡아주실게요. 한번 양손을 감으셔서 밴드를 잡아놓으시고요. 조금 팽팽한 느낌으로 잡아놓으시면 됩니다. 짧게 잡아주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하시면서 양쪽 엉덩이 딱딱한 뼈 위에 무게중심을 두고 앉아주실 거고요. 발꿈치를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바닥으로 꾹 누르시는 힘을 가지면서 가슴 살짝 열어놓으시고 정수리 위로 길어지게 시선 정면 멀리 바라봐 주세요. 뒤꿈치 꾹 누르시는 힘을 주면서 엉덩이 한번 조여보시고요. 팔을 앞으로 길게 뻗어내시는 힘을 주고 아랫복부 끌어당겨 주시면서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씩 하나씩 허벅지 안쪽에 힘을 계속 가지고 팔은 계속해서 앞으로 뻗어내시고 배꼽을 뒤로 밀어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엉치뼈, 허리, 등허리, 등, 어깨, 뒤통수 가운데 가볍게 내려놓을 거예요. 어깨 뒤쪽 한번 눌러보시고 가슴 열어줍니다. 그대로 턱 끄덕 하시면서 목만 한번 올라오시고 팔은 앞쪽으로 밀어내실 때 뒤꿈치 꾹 누르시면서 명치를 눌러내고 배꼽 계속 납작한 거 유지하시면서 동그랗게 동그란 모양을 유지하시면서 올라올 거예요. 팔 계속 앞으로 뻗어내시고 아래 복부 더 집어넣어 주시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계속 오셔서 다시 아래 허리부터 세워서 올라옵니다. 팔 계속 뻗어놓습니다. 다시 후 내쉬면서 뒤꿈치 꾹 누르시고 꼬리뼈부터 하나씩 팔은 더 앞으로 밀어내세요. 뒤꿈치 누르는 힘 계속 가지시고 허벅지 안쪽 힘 쓰시면서 엉덩이 꽝 조여놓기. 계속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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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셔서 어깨 뒤쪽 누르고 뒤통수 가볍게 가슴 한번 열어주세요. 턱만 끄덕 하시면서 올라오실 거고 팔 앞으로 계속해서 밴드가 나를 당기는 힘을 느껴보세요. 그럴 때 허벅지 안쪽 힘 쓰시고 뒤꿈치를 누르시면서 배꼽 더 집어넣고 올라오세요. 더 배꼽 끌어올리고 계속해서 당기는 힘 주셔서 다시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셔서 세워줍니다. 한 번 더 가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팔 앞으로 뻗어내시고 뒤꿈치 꾹 누르실 때 엉덩이 조이는 힘 한번 느껴보세요. 꼬리뼈부터 하나씩 하나씩 팔 계속 앞으로 밀어내기. 뒤꿈치 더 눌러주시고 내려갔다가 어깨 뒤쪽 누르고 다시 턱 끄덕 올라오세요. 뒤꿈치 누르기. 팔은 계속해서 앞으로 뻗어내고 명치 꾹 누르고 하복부 사용하세요. 아랫복부 사용하시고 엉덩이 조여내면서 그대로 올라와요. 오셔서 아래 허리부터 세우시면서 올라옵니다. 자, 팔꿈치를 이제는 구부리셔서 몸 옆에 붙여 놓으실 거고 등 뒤쪽을 조여내시면서 가슴을 열어 놓으실 거예요. 팔꿈치 내 옆구리 쪽으로 당겨 놓는 그 힘을 갖고 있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롤 다운 내려가셔서 아까 그 느낌 그대로 아랫복부 사용하셔서 살짝만 내려가 주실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팔을 앞으로 뻗어내시면서 몸통 로테이션, 왼쪽에 팔꿈치를 뒤로 밀어내시면서 왼쪽으로 돌리실게요. 이때 오른쪽 엉덩이 좀 더 눌러보시고 반대 후, 오른쪽 팔꿈치 뒤로 밀 때 왼쪽 엉덩이 누르고 반대 셋, 후, 네 개, 배꼽 납작하게 유지하세요. 다섯, 여섯, 일곱, 배꼽 납작하게 유지. 여덟, 아홉, 엉덩이 똑같이 눌러놓고 가셔야 됩니다. 엉덩이 누르는 거 집중하시면서 엉덩이 똑같은 무게 두 번씩 더 가요. 하나, 뒤꿈치 꾹 누르세요. 꾹 누르고 양쪽 뒤꿈치 꾹 누르고 마지막 한 번씩 더. 후, 배꼽 납작하게. 오케이, 좋습니다. 뒤로 당겨 놓으시고 앞으로 팔꿈치를 피시면서 다시 한번 내려갈 거예요. 뒤꿈치 누르세요, 누르세요, 누르세요. 내려가셔서 오케이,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와 주시고 팔꿈치 구부리셔서 바닥으로 내려놓을게요. 밴드 한번 감싸주셔도 괜찮고 밴드 꽉 고정하신 상태. 이제 양 뒤꿈치만 붙이셔서 개구리 모양처럼 양발을 오픈해 놓으시고 아, 어깨 넓이 정도만큼 무릎만 살짝 오픈해 놓으실 거예요. 뒤꿈치 서로 꽉 누르는 힘을 주시면서 허리 공간 한번 만들어 주시고 꼬리뼈 바닥으로 눌러 놓습니다. 갈비뼈 닫아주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살짝 올라오실 거예요. 시선 배꼽 바라보시고 팔꿈치 살짝 띄우셔도 괜찮아요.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발 앞쪽으로 길게 밴드를 밀어내시면서 배꼽 쏙 조여주세요. 마시고 다시 밴드를 내 복부 힘으로 당겨와요. And 둘, 후 내쉬면서 뒤꿈치 꾹 누르면서 밀어내고 다시 복부 힘으로 뒤꿈치를 가져와요. And 셋, 배 힘 주고 다시 들어오고 네 개, 후 뒤꿈치 서로 꽉 누르시면서 밀어보세요. 다시 들어오시고 배꼽 납작하게 쓰시면서 밀어냅니다. 후, 다시 뒤꿈치 긁듯이 가져오시고 세 번만 더. 후 내쉬면서 가져와요. 다시 두 번 밀어내고 배꼽 납작하게. 마지막 한 번만 더 뒤꿈치 누르면서 길게 밀어요. 좋습니다. 다시 가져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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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체 누워주실 거예요. 오, 좋습니다. 양발 내려놔 주실 거고 몸 그대로 옆쪽으로 돌려놓아 주세요. 한쪽 발에 밴드를 걸어 주실 거고 몸통을 세워 올리셔서 어깨 밑에 팔꿈치를 두시고 밑에 있는 쪽 다리 구십 도로 접어 놓으시고 한쪽 다리는 길게 뻗어 놓으셔서 어깨와 골반과 뒤꿈치가 일직선에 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습니다. 어깨 바로, 바로 밑에 팔꿈치를 두셔서 주먹으로 바닥을 밀어 올리시는 힘을 가지고 옆쪽 측면 라인의 힘을 갖고 계세요. 자, 한 손은 가슴 앞쪽으로 밴드를 조금 당기셔서 한쪽 손으로 고정을 해 놓으실 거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측면 라인 유지하시면서 발바닥 전체로 밴드를 밀어내시면서 그대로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아랫복부 사용하시면서 후 길게 밀어내시면서 들어 올려요. And 셋.
다시 네, 발바닥 전체 새끼 발라줘 조금 더 몸쪽으로 당기시면서 써보시고 다섯, 후 아랫복부 의식하시, 의식하시면서 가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 납작하게 다리 길어지게 사용하세요. 다시 밴드를 들려, 늘려내면서 들어 올릴 수 있게 다시 후 뒤꿈치 길게 밀어내주시고 다시 네 번 더 올게요. 다시 셋, 들어 올릴 때 갈비뼈 복부 계속 잡는 힘 주시면서 두 번 더 오세요. 발바닥 전체 밀어내 주시면서 뒤꿈치 밀듯이 마지막 한 번 더 뒤꿈치로 긁듯이 들어 올리고 여기서 유지하고 발바닥 전체로 원 그릴게요. 둘, 셋, 복부 힘 잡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반대쪽으로 와주실 거고 반대쪽 발바닥을 걸어서 어깨 밑에 팔꿈치 두시고 밴드 잡아주셔서 고정 딱 시켜놔주세요. 발목을 당기셔서 발바닥 전체가 밴드를 밀고 있는 힘을 갖고 계실 거고 어깨, 골반, 뒤꿈치가 일직선에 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습니다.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바닥 밀어내시면서 쭉 들어 올려주세요. And 둘, 하복부 힘 잡으시면서 and 셋, 엉덩이 뒤쪽과 옆부분에 힘이 들어올 수 있게 네 개, 바닥 밀면서 뒤꿈치를 약간 뽑아내 주시면서 들어 올릴 수 있게 후. 다시 밑에 있는 쪽 측면 라인의 힘을 갖고 계시면서 가주실 거고 후, 배꼽 힘 잡아주세요. 다섯 번 더. 하나, 둘, 발 길게 뻗어내주세요. 셋, 정수리와 발끝이 서로 멀어지게 넷, 한 번 더, 다섯, 발바닥 전체로 밴드 길이 늘리시면서 가주시고 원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내려주시고 상체에 이제 올라오실 거예요. 자, 이제 자, 이제 마지막 플랭크 자세로 와주실 거고 양 발바닥에 밴드를 걸어서 발, 발바닥에 걸어서 팔꿈치를 구부리실 거예요. 팔꿈치를 바닥에 구부려 놓으시고 텐션은 본인에게 맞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양쪽 주먹을 쥐셔서 바닥 쪽을 꾹 눌러 놓으실 때 어깨 바로 밑에 팔꿈치가 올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한 발 뒤로 뻗으시고 반대쪽 발, 바닥으로 뻗으셔서 발볼 누르시면서 발바닥 전체로 밴드를 뒤로 미는 힘을 조금 가지고 계시고 주먹 꾹 눌러내시면서 팔꿈치 몸통 쪽으로 당기는 힘, 가슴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서 앞으로 밀어내주세요. 허벅지 안쪽 꽉 조이시고 뒤꿈치 계속해서 뒤로 밀어내시는 힘을 쓰시면서 발볼 누르시고 아랫배 쏙 끌어당겨서 유지할 거예요. 허벅지 안쪽 쓰시고 계속해서 발바닥 전체가 밴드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오 초 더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그대로 내려주시고 밴드를 뒤쪽에 엉덩이 약간 위쪽 부분에 걸어주실 거고요. 양손 밴드 잡으셔서 어깨 밑에 팔꿈치 두시고 그대로 밴드 쭉 늘려내시면서 팔꿈치 손바닥 뒤로 쭉 밀어주시고 엉덩이 뒤꿈치로 꾹 눌러놓습니다. 호흡하시고 내쉬면서 계속해서 엉덩이가 뒤쪽 밴드를 늘려내면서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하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손등 당기셔서 롤업으로 올라와 주실 거예요.